안녕하세요, 개발자 이성입니다. 위키모아라는 어플이 제가 예전에 만들었었는데 새롭게 디자인이 변경이 되고 업데이트 되기도 했고 사용자 가이드 영상을 찍은 적이 없어서 이렇게 새롭게 찍게 되었습니다. 위키모아 같은 경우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나무위키, 위키백과, 네이버 지식백과, 디씨위키, 리브레 이 총 다섯 가지의 사이트를 모아둔 어플이에요. 클릭하면 바로바로 이동이 되는데 이게 새로 고친 방식이 아니에요. 제가 나무를 검색할게요. 검색이 됐죠? 그 다음 위키백과에서도 나무를 검색할게요. 어이구, <laughs> 자, 잘못 쳤다. 니무현은 또 뭐야? 자, 나무를 검색했죠? 네이버 지식백과에도 나무, 디씨위키도 나무 검색, 리브레도 나무 검색 이렇게 했어요. 검색을 한 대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클릭하면 또 얘도 어, 이동했던 그 위치에 그대로 유지가 돼 있고 얘도 이동했던 그 위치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매번 이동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른 사이트하고 비교를 하면서 네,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다섯 가지 사이트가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는 그러한 어플인데요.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우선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위에 바가 사라져요. 네, 이렇게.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읽을 때 좀 더 넓은 화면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위로 올려주면 다시 이렇게 나타나는데 왼쪽 상단에 뒤로 가기와 앞으로 가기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뒤로 가기는 이렇게 클릭한 그 화면만 뒤로 가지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버튼 클릭할 때마다 주소창도 달라진 걸 볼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 뭐 별도로 수정은 불가능하고요. 클릭하면 클립보드에 저장이 되고 꾹 눌러주면 공유가 가능해서 다른 곳에 공유할 수도 있어요. 새로 고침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면 새로 고침이 되고요. 혹은 오른쪽 상단에 새로 고침 버튼을 통해서 새로 고침도 가능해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설정 버튼인데 얘 같은 경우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네, 말 그대로 문의하기나 아니면 사용자 가이드 막 그런 거에 대해서만 그 있고 플레이스토어로 바로 이동시켜주는 그러한 버튼이기 때문에 별로 다를 건 없습니다. 이상 위키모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많은 설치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